안녕하세요, 아라로입니다. 본느 영상을 찍어볼 건데요. 제가 예전에 여기서 한번 언급을 드리고 나서 여기는 손익비가 무척 좋다. 그래서 이 이후에 좀 떨어졌었는데, 그리고 이제 몇 개월 동안, 3개월 동안 계속 우상향을 하는 모습을 보이고 나서 지금 이 박스권에 있는데, 이 상승에 대한 기간 조정이 다 나온 겁니다. 여기 지금 조정이 다 나온 거예요. 이거 113일 동안 조정을 받았어요. 기간 조정을. 보시면은 여기 회색 있죠? 이게 121선이고 지금 여기 라인 있죠? 여기 라인 아마 안 깨질 겁니다. 그리고 이제 이렇게 모양을 만들어주고 여기서 장대 양봉이 나올 만한 자리거든요. 그래서 추세가 이랬던 기울기가 이렇게 가거나 좀 이렇게 높아지거나 해서 좀 더 다른 공간으로 갈 가능성이 높아진 겁니다. 지금 여기 물량 기간 조정하면서 여기 물려있던 개미들 있겠죠. 여기 물려있던 개미들 있겠죠. 근데 여기서 이제 물 타고 하면은 이제 평단가가 낮아집니다. 그래서 이런 중간지대에서 이런 물려있는, 가만히 물려있는 개미들은 뭐 손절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고, 물 탔을 경우에는 여기서 아마 탈출을 했을 겁니다. 왜냐하면은 3달 동안 지루하게 만들었으니까요. 그래서 이제 물량을 먹었을 거라고 보고, 근데 차트 이제 프랙탈 관점에서도 여기서 이제 올라가는 게 있기 때문에 제가 말을 하는 겁니다, 지금. 그래서 손익비가 좋다. 지금 저는 여기 121선 안 깨질 거라고 보는데, 여기가 깨지면은 어쨌든 6% 손절은 잡으셔야 된다. 잡으셔야 되고, 여기 깨지면은 아마 여기 부근까지는 갈 거예요. 근데 안 깨질 거라고 봅니다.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에는 차트 사이클이 좀 더 빠르다고 보시면 되고, 이렇게 잘 다졌어요. 이렇게 횡보를 위아래로 하는 무빙은 넘어갔을 경우에는 지지가 잘 됩니다. 그리고 여기서도 이렇게 와리가리 하다가 여기 위로 넘어간 거니까 여기서도 이제 와리가리 하면서 이런 게 이제 지지가 잘 돼요. 그래서 한 3,600원 단기로 보시면 30%에서 50% 정도 먹을 수 있는 구간이다.
네, 이렇게 보입니다. 본느. 네, 이상입니다.